아, 진짜 한남이다, 한남.
한남, 너 지금 한남이라 그랬어요? 남자친구 있어요?
네.
남자친구 있는데 이거 왜 해요?
하면 안 돼요?
안 되죠. 이건 온라인 버전 헌팅포차예요. 남자친구 있는 여자가 헌팅포차로 오면 되겠어요?
이게 왜 헌팅포차예요?
이게 헌팅포차죠. 남녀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? 술 한잔 기우면서 하는 대화를 여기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남자친구가 있고 여자친구가 있는 화가 나죠.
아, 근데 왜 이렇게 화나셨어요?
내가 다이아를 써서 여자친구 만들려고 여자랑 통화 계속 돌리는 건데 기혼녀 남자친구 있는 여자가 나오면 당연히 빡치지 안 빡치겠어요?
왜?
그쪽 같으면?
아, 그럼 넘어가시면 되잖아요.
넘어가기도 짜증나죠. 내 돈 이미 썼잖아요.
왜요?
다이아 환불해줘요.
아, 진짜 한남이다, 한남.
한남, 너 지금 한남이라 그랬어요?
<laughs>
그럼 너희 아빠도 한남이에요?
많이 긁히셨네요.
긁힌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한국 남자를 그렇게 비하하는 단어를 써요? 본인 아버지한테도 한남이라 불러요 그럼? 말해봐요 논리적으로.
아니요? 님만 한남이에요.
그럼 넌 개병신 돼지년이네요 그러면?
아닌데?
아닌데? 뭐 인정 못하잖아요.
걔 지금 존나 멘탈 존나 바스락거려가지고 긁혀가지고.
졌으면 꺼져요.
아, 근데 사십 대가 사십 대가 이십 대한테 이러는 게 너무 웃겨.
패자답게. 아 졌으면 꺼져. 아이 괜히 마지막에 딜 넣어보려고 하지 말고 안 되니까 그냥 꺼져요. 발음이 턱 돌아가셨어요 혹시?
<laughs>
<laughs>
나를 봐야.